음, 다음으로 이종태 선생님, 이십일 년에 계셨고 이번에 청주고등학교로 전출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선생님 저 뒤에서 학생들이 안 보인다고 해서 강사님 잠깐 올라가서.
네, 어, 선생님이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미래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과거에도 잘 해오셨고 지금도 잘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도 또 잘 하실 겁니다. 여러분 자신을 믿고 어, 지금처럼 건강 유지하시면서 여러분 미래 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어, 네, 저기.
네, 앞으로도 여러분 같은 제자는 <clears throat> 못 만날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떠나는 발걸음이 많이 무거운데 그래서 그동안 만나뵙게 되어서 큰 영광이었습니다. 예, 건강하십시오.
다음 어, 김성기 부장님, 이천이십 년에 저희에게 오셨고 이번에 청주중앙여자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웃지마. 어, 이 학교에서 오 년 동안 근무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중앙여고 가서 이제 학년부장 또 하는데, 여러분들 왜 안 올 거야? 걱정 마. 올해 욕도 많이 먹고 교복도 많이 잡았고 하는데, 이제 머지않아 이제 몇 년 후면 이제 대학교 대학생이 될 건데 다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이제 앞으로 탄탄대로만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이주영 부장님, 어, 사실 어, 온 지는 이제 삼 년 되셨는데 이번에 과목 변경을 하셔서 어, 진로 진학 상담 과목으로 변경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모교인 청주여자고등학교로 들어가게 되셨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청원고등학교 친구들. <laughs> 음, <laughs> 왜 이러지? 어, 어, 찬란하고 열정적인 어, 여러분의 한 인생을 선생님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영광스러웠습니다. 어, 언제 어디서든 어, 여러분의 어, 영광을 어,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 어, 항상 건강하세요.
어, 다음 남승욱 선생님, 어, 오 년 만기 돼서 이번에 금천고등학교로 가시셨는데요. 그 지금 금천고등학교 새학년 준비기간 참석 중이세요. 그래서 이 자리에 참석 못 하셨고요. 어, 혹시라도 다음에 볼 게 있으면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다음 홍혜경 선생님 역시 이번에 양청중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청에서 중국어를 담당했었는데요. 어, 학생들하고 함께 수업하면서 정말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좀 앞으로 이런 행복함을 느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면서 열심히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이영옥 부장님 역시 어, 어, 충북, 충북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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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사실 어, 이전에 여러 학교들 근무를 했었는데 어, 거의 만기 채우고 나가는 학교가 없었거든요. <laughs> 어, 좀 철새처럼 이렇게 많이 떠돌아다녔었는데 여기 청원고에서 유일하게 어, 만기를 다 채우고 나가게 됐습니다. 어, 그럴 수 있었던 게 여러분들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뭐 어느 학교 학생들보다 수업 열심히 들어주고 어, 그리고 교사를 교사로서 이렇게 존중해주는 모습 덕분에 사실 학교에 근무하면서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어, 그래서 뭐 매년 이렇게 다른 데로 갈까 고민을 했었는데 <laughs> 어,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많이 눈에 밟혀서 계속 남아있다 보니까 만기까지 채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계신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되게 부족한 점이 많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족한 점을 많이 포용해 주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좀 많이 인정해 주시는 모습들 덕분에 제가 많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좀 나오니까 좀 떨리는, 떨리는데 <laughs> 어, 어쨌든 너무 감사했습니다. 일 년 동안. 어, 다들 일단 건강하시고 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김서화 선생님 역시 학교 만기로 이번에 청주중앙여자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는데 지금 사정상 이 자리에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다음 임대인 선생님 역시 어, 이번에 초빙이 만료가 됐어요. 초빙이 만료가 돼서 역시 초빙으로 오송고로 전출하시게 되었습니다. 학교 지금 행사가 있어서 참석을 못하셨어요. 그 다음에 큰 박수영 선생님, 어, 학교 만기를 보내 서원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소영입니다. 아, <laughs> 아, 오 년 동안 너무, 음, 음, 나 어떡하지? 아, 너무 즐거웠고, 음, 아, 아, 말을 길게 못하겠네요. 음, 내년에 꼭 좋은 결과 내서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윤구 선생님, 네. 역시 학교 만기로 이번에 청주 중앙여자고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좀 더 환호하거라. 어, 십사 기 졸업시키고 십오 기 졸업시켰는데 십칠 기 졸업 못 시켜서 참 아쉽습니다. 어, 담임을 했는데 졸업을 못 시킨 게 이번에 처음이라 좀, 좀 되게 미안하면서도 아쉽기는 한데 사람은 쉽게 힘들지 않으니까 항상 그 열심히 공부하시고 최선의 결과 받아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농어촌은 대학 못 가면 니네 책임.
어, 다음 윤진 선생님, 어, 역시 학교 만기로 이번에 충북예술고등학교로 가셨습니다.
안 울려고 했는데 앞에서 너무 울어가지고요. 박소영 선생님 때문에 잠깐 울다 올라왔는데 그래서 길게 말할 수 없어요. 대문자 F라 울 것 같으니까 너무 행복했고 즐거웠고 어 근데 눈물 나. <laughs> 어쨌든 디엠 하실 거고 연락을 하실 거고 또 커서 또 좋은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계속 소통하고 청원고를 응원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랑 함께 오 년 동안 즐겁게 예술활동하면서 저도 굉장히 뜻깊었고 그다음에 다 커서 졸업하고 지금 뭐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고 하는 모습들 보면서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고 한 번 더 올 거예요. 일 학년 자료집이 지금 인쇄 중에 있어서 들고 한 번 더 올 거니까 지금 예비 이 학년 거죠. 그래서 그거 가지고 한 번 더 올 거고 또 지나가다 왔다 갔다 만나거나 혹시나 이제 심심합니다 라고 하면 디엠 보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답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다가 혹시 담임 선생님한테는 말 못할 것 같은 그런 고민이 있거나 연애 상담이 필요하거나 그러면 또 그럴 때 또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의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작은 박소영 선생님, 그 요번에 교원대학교 그 대학원 석사과정 파견 이 년 가시게 되었습니다. 네. 아마 끝나고 리턴하시지 않을까. 여러분은 없겠지만.
네, 안녕하세요. 박수영입니다. 청원고의 첫 해 이제 십오 기를 졸업시키고 십팔 기를 만났고 지금 십육, 십칠 기는 잘 모르지만 그 학교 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수업 시간뿐만 아니라 정말 매 순간 매 시간 열정적인 모습에 저 참 많이 감동받고 또 교사지만 여러분들한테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십팔 기 세터 때 애기들 같았는데 벌써 이제 좀 형아 티도 나고 언니들 티도 나는데 음, 졸업 못 시켜줘서 정말 미안하고, 어, 또 한편으로는 잔소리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합니다. 그리고 가지만 잔소리 한마디 더 하자면 빨리 고삼 기출 시작하세요. <laughs> 영어 공부 제가 없다고 영어 잔소리 안 한다고 영어 공부 뒷전으로 하고 수학만 하지 마시고요. <laughs> 영어 공부 열심히 하셔서 또 졸업식도 있고 그 전에도 자주 응원하러 놀러 오겠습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어, 다음 방은빈 선생님 역시 어, 요번에 초빙 만료로 어, 중앙여자고등학교로 가시게 되는데 사정상 지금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그 다음 김은영 선생님, 어, 학교 관계로 이번에 주성고등학교로 전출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일단 새로운 학교를 지금 한 삼 일 정도 출근을 했는데 조금 청원고가 그리워지려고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오 년 동안 저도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고 여러분도 저랑 함께했던 시간이 즐거웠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십칠 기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멀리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김현주 선생님, 오 년 만기로 이번에 충북고등학교로 전출 가시게 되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제가 오 년을 있었는데 여기 십칠 기, 대다수를 차지하는 십칠 기, 십팔 기는 잘 몰라서 저 뒤에 친구들이 아는 친구들이 있죠, 우리. 안녕. 짧게 하고 <laughs> 가겠습니다. 어, 좋은 학생들과 훌륭한 선생님들 함께 오 년 동안 있어서 되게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웠고 저도 같이 성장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어, 항상 원하는 그 입시 <laughs> 좋은 학교 가셔서 훌륭한 사람 되시고 밝은 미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권소영 선생님, 어, 초빙 만료로 이번에 충북예술고등학교로 전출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 소영입니다. <laughs> 아, 실은 아이들 상담할 때 힘든 친구들 괜찮아 했는데 교사로서 청원고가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돌이켜보니까 그 힘듦이 교사로서도 인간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선생님과 좋은 학생을 저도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이 청원고가 힘들겠지만 버텨본 저로서 <laughs> 버티니까 진짜 큰 보람과 뿌듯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청원고가 너무 자랑스럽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자랑스러움을 꼭 느꼈으면 좋겠고, 진짜 여- 저는 여러분들 못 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laughs> 네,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어, 다음 김지수 선생님, 이번에 충북대학교 역시 석사과정 파견을 가시게 되었는데 지금 사정상 이 자리에 참석은 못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손정희 선생님, 이번에 그 급관 전출해서 수안보 초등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네, 청원고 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처음으로 학생들한테 인사하는 것 같은데, 음, 급식을 하다 보면은 맛있는 날도 있고 맛없는 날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백이면 백 다 만족하는 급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학교 학생들은 편식률도 적고 이제 잘 맛있게 먹어줘서 너무 고마웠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한나연 선생님 역시 급관 전출로 하셔서 이번에 영동의 양산초등학교로 전출을 가시게 되었습니다.
어, 급식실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보니까 감회가 <laughs> 새롭네요. 앞에 선생님처럼 네, 음, 부족했지만 맛있게 먹어줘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행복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 현병윤 선생님, 어, 이번에 양천고등학교로 전출 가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병윤입니다. 어, 유영 선생님이 말씀하신 철새가 저였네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언제 또 이렇게 훌륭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 정말 꿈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어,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하지만 또 이별이 있으면 또 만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언제든 만날 수, 네, 있을 거겠죠? <laughs> 십칠 기는 또 저 첫 제자여가지고, 어, 요번에 졸업식, 네, 졸업할 때까지 열심히 하고 졸업식은 사정이 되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아쉽고도 아쉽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어, 우리 송현아 선생님, 어, 어, 다른 학교 가시는 건 아니고 어, 하반기에 아이 출산 예정이세요. 그래서 그동안 좀 약간의 휴식기를 가지려고 올 한 해 동안 학교를 떠나 있게 되고 내년엔 다시 학교로 들어오실 겁니다. 네.
아, 네, 매해가 소중한데 제가 지난 이 년은 십칠 기랑 함께 해서 정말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남학생들과 여학생들 모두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또 각별하게 생각하는 일 학년 육 반 있습니다. <laughs> 네, 십팔 기도 같이 함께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이제 소중한 가족이 생겨서 잠시 들어가게 돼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십칠 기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학교에 그 행정 업무를 도와주는 실무사님이 세 분 계세요. 우선 전보영 실무사님 오 년 만기 돼서 이번에 각리중학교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어, 국제신뢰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서 학생들을 보면 이런 아이들이 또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들게 했고요. 또 새학기가 되면 시간표대로 교실을 잘 찾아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이규 실무사님 오창고등학교로 가시게 되는데요. 지금 사정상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다음 조서연 실무사님, 어, 여러분 행정실 그 수익자 부담 경비 다 거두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에 양천고로 전출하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정실에 근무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수는 없었지만 어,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었고, 제가 청원고등학교 정말 힘든 학교긴 한데 그래도 자부심을 갖고 다닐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그 직원분들이 다들 이렇게 자부심 가지고서 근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 좋은 길만 걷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전출 가시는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크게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원고의 도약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하시고 떠나시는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노고에 감사드리며 비록 오늘 떠나시더라도 청원고에서의 좋은 추억만 간직하시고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이어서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어, 전출 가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모두 단상 위로 올라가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저희 학생들 한번 바라봐 주세요.
자, 청원고 학생들 감사의 마음을 모두 담아서 이어서 스승의 은혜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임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은 자리에 일단 앉아주세요.